대표유형 2번 해설해 보겠습니다. 자, 지수의 곱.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여기 x의 세제곱의 전체 a제곱이라고 나와 있죠. 근데 우리는 앞에서 배웠죠. n의 둘을 뭐 할 수 있다? 곱할 수 있다. 그래서 x의 3a제곱 곱하기 요렇게 곱하면 y의 2b제곱. 자, 그러면 얘가 x의 9제곱 y의 14제곱이랑 같대. 그러면 이 x의 지수 3a와 여기 x의 지수 9가 어때야 될까? 같아야 되겠죠. 분명히 같은 얘들끼리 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3a는 9라는 식을 만들고 양변을 3으로 나누면 우리는 이제 a는 몇이 돼요? 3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y도 y끼리 지수가 같아야 되니까 2b는 14. 양변을 2로 나눠주면 몇이죠? 7. 해서 b는 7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둘이 더하면 3번이겠네요. 자, 그러면 그 옆에 숫자 바꾸기도 한번 가볼까요? 자, x에 지금 a제곱의 전체 4제곱, 그럼 x에 뭐가 돼? 4a제곱. 자, 그 다음에 여기 y의 b제곱의 전체 5제곱은 y의 5b제곱이죠. 자, 그럼 이번에도 동일하게 x는 x끼리, y는 y끼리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x끼리 갖고 싶대요. 그럼 4a는 12. 그럼 a는 양변 4로 나누면 3이 되는 거죠. 자, 그럼 y끼리 갖고 싶대. 5b가 뭐가 돼야 돼? 20. 양변 5로 나누면 b는 4가 되는 거죠. 그래서 a 플러스 b는 7이 되는 겁니다. 자, 2-2번 표현 바꾸기 보면요. 5의 x제곱 곱하기 125는 25의 7제곱이라고 했어. 그럼 위에 거랑 다르게 쌤 밑이 다르잖아요. 막 이런 거 못하겠잖아요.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이것보다 요 1- 몇 번? 그게 더 그렇겠죠? 자, 근데 우리 125라는 건 5의 세제곱이죠. 자, 그러면 5의 x제곱과 밑이 어때? 같아질 수 있기 때문에 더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25는 어때요? 또 5의 제곱이야. 그럼 얘가 5의 제곱의 전체 7제곱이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렇게 둘을 곱하면 5의 14제곱이 될 수 있습니다. 요런 25의 7제곱은 요렇게 괄호 만들어낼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x 플러스 3이 뭐가 돼야 돼? 14. 그럼 양변 3을 빼면 x는 11이 되는 겁니다.